채해병 순직 사건 초동 수사 결과를 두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 임성근 전 사단장을 혐의자에서 빼라고 지시했다는 내용이 담긴 군 내부 문건을 순직해병 특검이 확보했습니다. 특검팀은 최근 국군방첩사령부로부터 이 같은 내용이 담긴 채상병 순직 사건 당시 동향 보고 문건을 확보했습니다. 지난 2023년 8월 초 당시 해병대 파견 방첩사 부대장이 작성한 이 문건에는 윤 전 대통령이 임성근 전 사단장을 혐의자에서 빼라고 했다는 내용이 적시된 걸로 확인됐습니다. 문건에는 또 김계환 당시 해병대 사령관도 이 같은 구체적인 지시를 받은 것을 알고 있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. 그동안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등은 이첩 보류 관련 지시만 했을 뿐 사단장을 제외하라는 구체적인 지시를 하지 않았고 그런 지시를 받은 적도 없다고 주장해왔는데 그 지시의 본질은 임성근 전 사단장이라는 특정 인물을 혐의자에서 빼라는 것이었고 이 사실을 김 전 사령관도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. 해당 문건은 2023년 7월 31일 윤 전 대통령이 대통령실 회의에서 순직 사건 수사 관련 보고를 받고 격노한 시점 직후에 작성됐습니다. 순직 해병 특검은 김 전 사령관이 임기훈 당시 국방비서관으로부터 이런 지시를 전달받았다고 의심하고 있습니다. 임 전 비서관은 윤 전 대통령이 회의에서 격노한 뒤 따로 회의실에 남은 것으로 지목된 대통령실 관계자 중 한 명입니다. 회의 직후 대통령실 번호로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에게 전화가 왔고 같은 날 김 전 사령관과 임 전 비서관도 두 차례 통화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의 구체적인 지시가 해병대 사령관까지 전달됐다는 내용이 담긴 방첩사 문건까지 확보하면서 윤 전 대통령을 향한 특검 수사는 힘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특검팀은 이미 김 전 사령관에 대해 모해위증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영장실질심사는 오는 화요일 열립니다.